IN부동산중개사무소입니다. 고객님의 편안한 주거 공간을 찾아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원룸은 전용 10평의 분리형 원룸으로 타 원룸에 비해 넓은 주방 면적으로 요리하기 좋은 환경이에요. 보증금 200만원, 월세 35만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이며 현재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임차인의 일정에 맞게 입주일자 협의도 가능하답니다. 주차 가능하여 차량 소유자에게 편리하며 옵션 풀옵션의 침대, 전자레인지 등 기본 가전 구비 제공되어 편리한 생활 가능하네요. 테마공원 부근으로 휴식과 운동하기 좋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유지 가능하며 좋은 생활권으로 편리한 일상 보장됩니다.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공간을 찾고 계신다면 이 매물을 추천드립니다. 넓은 공간과 편리한 옵션, 그리고 좋은 주변 환경이 어우러진 이 원룸은 편안한 주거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